넌 언젠가 내가 꼭 죽인다. 목 딱 대라.
아, 마음의 준비 좀 해야겠다. 시골에서 포터 끌고 마을 밭 싹 서리 하고 다녀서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먹성 좋다고 소소하게 논란이 됨. 청년, 청년 치매로 인한 컨텐츠 돌려막기 및 우려먹기로 시청자 이탈. 다 있을 법한 얘긴데?
진짜.
집안 꼬라지.
넌 언젠가 내가 꼭 죽인다. 목 딱 대라. 야 이거 나길 너지. <laughs> 야 이거 너지 이 새끼야.
아, 이거 진짜 아님.
리오 아니야?
리오 같은데?
아니야 리오? 리오인가? 너냐?
어?
유나일 수도 있음.
나도야?
에?
아니야 쟤는 목 딱 대라 이런 말 안 해.
어, 이런 말 약간 리오가 많이 함.
어... 예.
다음 누구였지?
다음, 다음 유나, 유나.
다음 나.
언니 고혈압으로 쓰러지는 거 아니야? 언니 뒷목 받치고 읽어.
아, 그래야겠다. 자, 저 읽어보겠습니다. 이건, 이건, 씨, 이 나교 이 개새끼가 이거.
엉.
왜 나라고 생각해 근데?
종교 개혁설이 퍼지며 논란을 일컬었으나
어떻게 알아? 아, 나결이네.
이거 나 아니야.
그것을, 그것을 잠재우기 위해 제이의 희씨가 되기로 하는데
무릎 꿇고 대가리 박아.
그냥 나락. 그냥 이유 없음. 나락의 이유가 있음? 이거 정결인데?
정결이네.
아니 씨발 나 이거 진짜 아님. 야, 다음 나네.
다음.
야, 개기대낸다.
다음.
어떤 게 적혀 있을까? 제 거에.
오케이.
아, 읽어보겠습니다. 이러면 단상이 있어야지. 기다려봐.
아, 진짜.
아, 자기만 특별하려고. 내려와, 내려와.
아, 부셔.
아, 진짜.
씨발 뭐야. 편파적 행동, 로리콘, 알피스, 정치적 성장 등등등. 님들 미쳤어요? 나규, 세토민으로 오해받고 예상되는 공산주의 언급으로 인해 간첩 신고를 당해 <laughs> 집에서 강제 퇴출.
어, 찢었다.
<laughs> 너 씨발 이상한 사람들이 밀지 말았지.
<laughs> 쟤 뭐라는 거야?
대답.
저기 죄송한데 왜 저는 나락이 없고 그냥 음해밖에 없는 거죠?
그냥 니, 이때를 틈타서 욕했네, 다들.
음해라니.
나도 그냥
오케이, 다음.
아, 어떤 욕들이 쓰여져 있을까 아주 기대가 되는데.
여기 내 자리야 짱윤아.
네카마로 활동하면서 이제 탈피하는 척 남자인 거 밝혔는데 사실 리유라는 닉네임으로 활동한 유명 토크온 유저였던 거임. 그래서 뜯어먹은 게 사천만 원 상당. 어. 술 먹고 담배 피다가 방송에서 옷을 벗어 나락.
어,
누군지 알 것 같아.
어디까지 벗었길래 나락이가?
그니까.
홀딱 벗은 거야?
아, 씨. 아, 짜증나.
필요하게 하나 걸치지 않은 모습으로.
아, 진짜 상상되게 하지 마.
자, 상상력이.
<laughs> 지 몸인데 왜 상상되게 하지 못해?
개소리 하네, 그냥.
와, 이건 잘 썼다.
사탕왕국 건국을 위한 모금을 시도하다 탈세 혐의로 국세청에 끌려감. 그 과정에서 가, 과거 사탕 밀수, 홍삼맛 혐의가 드러나게 되는데 리오 공주와 일곱 밀수꾼, 당신의 거, 겨울을 뜨겁게 달굴 블록버스터. 이거 나귤님이다.
저 진짜 누가 봐도 나귤인데?
나귤이야 백
한 번씩 끝, 뭐
이 상태로 끝?
우리 모두의 민낯을 잘 볼 수
끝이죠.
끝.
있었다. 님들 근데 저, 서로 조심해야 될 게 뭔지 알았죠?
너만 조심하면 될 듯.
아니요. 어.
그럼요.
어, 님이 제일 문제예요.
파랑이 우쭈 일로 와.
싫어. 가둬. <laughs>
<laughs> 가뒀다.
<laughs>
어, 들어갔다.
아이씨. <laughs> 해봐.
시- 이제 버튼 없앴다.
하고 말겠어.
어림도 없지.
아, 씨발.
어림도 없지.
어림도 없지. <laughs>
봤어, 리오야?
다 부쉈, 다
어, 봤음.
어이, 나의 감이네.
부쉈는데.
아이, 미안해. 나의 감이네.
다 부쉈는데.
안 돼! <laughs> 바보? 이걸 못 나오네?
<laughs> 어.
누구보다 빨랐다.